사랑으로 용서하지만은 엄마 아버지 제 마음입니다. 오늘 엄마 특별한 날로 제 나름대로 정리입니다. 나를 밑에 보내가지고 제기가 엄마 미안하고 몇 번 제가 엄마 가슴에 돌을 던졌어요. 오늘도 그 세월이 이십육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네요. 엄마 이쁘져요 자기. 용서하시고 언제나 엄마 마음 같은 내가 갈까, 언제 찾아갈까, 항상 엄마 말씀이 내 머리에 떠나지 않을 때 어느덧 천구백구십팔 년에 그 어려운 시기를 지내고 엄마 야야 그래도 택시해야 되나 하고 이천일 년도에 택시 탈 때 그래도 택시를 해야 된다 해서 엄마 가슴에 내가 얼마나 돌을 던졌습니까. 용서하시고 오늘은 이제까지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을 밤낮으로 엄마 내가 죄짓고 나누고 훔치지 않는 한은 열심히 살 거야. 그 약속만을 지금까지 지켜왔습니다. 엄마 용서하시고 하늘나라에서 이 아들 잘 되기를 빌어주기를 우리 엄마 지금까지 세월에서 보잘것없이 남은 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잘 살아왔습니다. 애들도 공부시킬 만큼 시켰고 시집장가 다 보냈고, 어? 장가는 산, 손주는 없지만 딸들이 그래도 열심히 공부시켜서 다 시집 보내고 손주가 둘이에 손녀가 하나입니다. 이번 생일 때도 엄마 보고 그리니까 여기까지 전화하려고 동생인데 부탁을 해서 엄마 곁에 왔는데 부끄럼 없이 살고 있으니까 엄마 이제 마음 먹고 하늘나라에서 좋은 날만 있기를, 좋은 날만 베풀 수 있기를 엄마 쳐다봐 주시고 지켜봐 주십시오. 아버지, 이 아들 천구백팔십 년도에 서울나라 밑에 보내놓고 집 사주고 장가 보내주고 다 하신 거 고맙게 생각합니다. 아버지, 그래도 남은 게 틀리지 않고 아버님도 빌려서 첫 집이라는 어, 집도 사봤고 집을 세 번째 사봤지만 더 이상 늘리지는 못했습니다. 아버지께서 하나 십 원짜리 하나 팔아먹은 것 없고 늘리지는 못해도 지키고는 있습니다. 어쩌든지 제가 지키는 데 도움 주시고 하늘나라에서 편히 지내십시오. 엄마, 아버지 부끄러움 없는 이야기 절대 안 하고 용서하시고 열심히 살고 건강만 허락해 주십시오. 열심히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가족들 지키기 위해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남의 거 훔치지 않았습니다. 남의 거 빼앗지도 않았습니다. 여태 아버지 용서하시고 어머니 하늘나라에서 우리 태준이 잘 되기를 항상 기도해 주신 그 덕에 오늘 이렇게 감사패를 안고 어머니 찾아뵙으니까 용서하시고 이제 마음 주고 아, 그래도 우리 아들이 잘 됐겠구나, 어? 열심히 사는 방법을 생각했구나 하고 기뻐해 주십시오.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다시 찾아뵐 때까지 항상 하늘나라에서 실천하시고 지혜롭고 우리 후손들 열심히 아픈 사람 없도록 도와주십시오.
몰라. 그건 엄마 거고 아버지 거.
엄마, 엄마, 아버지 먼저 버리고.
이렇게 보는 거야.
엄마, 우리 엄마 술도 못 마시는데 다음에 언니께 준비할게요.